여러분, 영어 귀를 뚫고 싶은데 누군가는 무작정 영어를 많이 들으라고 하고 누군가는 기초 문법이나 단어를 잡고 나서 그때부터 들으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도대체 뭘부터 해야 될지 헷갈리지 않으시나요? 제가 오늘 확실히 정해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건 순서의 문제가 아니라 동시에 해야 되는 겁니다. 영어가 안 들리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밖에 없거든요. 첫 번째는 영어 고유의 소리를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 발음, 연음, 발성 같은 것들이 우리말과 다르기 때문에 이 소리 자체를 인지하지 못할 때가 있거든요. 그 부분을 연습해야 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모르는 단어가 나오거나 아니면 내가 안다고 생각했던 단어인데 다른 뜻이 있어서 안 들릴 때가 있습니다. 즉 내용 파악이 안 되는 거죠. 영어 안 들리는 이유, 이게 전부입니다. 소리의 문제, 그리고 내용의 문제. 근데 이게 끝이 아니죠. 문제는 이 두 가지는 별로 어렵지 않아요. 그런데 이 두 가지를 굉장히 많은 양을 해야 돼요. 여기서 대부분이 탈락합니다. 이 영어 듣기 양을 늘리는데 가장 좋은 방법을 제가 오늘 가져왔는데요. 바로 팟캐스트입니다. 제가 팟캐스트 거의 100개 이상을 들어보고 추천하는 세 가지 팟캐스트와 그리고 이 팟캐스트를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그 단계, 그리고 여러분이 팟캐스트 하면서 실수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도 제가 다 대신 겪고 나서 시행착오를 줄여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영어 듣기 실력이 정말 일취월장할 거예요. 영어 팟캐스트의 모든 것이라고 제가 정해봤고요. 첫 번째는 팟캐스트란 이게 좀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짧게 정해 내려드릴 거고, 팟캐스트를 추천하는 이유와 그 장점에 대한 세 가지를 간략하게 짚어볼 거고요. 팟캐스트를 들을 때 자주 하는 실수가 있습니다. 이거 제가 미리 알려드려서 여러분의 시간, 에너지, 체력 전부 다 아껴드릴 거고요. 제가 정말 100개 이상의 팟캐스트를 듣고 나서 추리고 추려서 이건 진짜 영어 공부용 듣기에 너무 좋다 하는 거 오늘 바로 알려드릴 거고요. 끝으로 팟캐스트를 정말 200% 활용하는 제가 개발한 5단계 학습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모두 나눠드리겠습니다. 이제 영어 팟캐스트는 이걸로 종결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팟캐스트는요. 애플 제품의 아이팟 아시죠? 거기 있는 pod과 그 다음 broadcast의 방송이라는 캐스트를 따서 팟캐스트가 된 겁니다. 쉽게 말하면 구독형 온라인 라디오인데요. 여기서의 구독은 대부분 무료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보통 일반 라디오처럼 실시간 방송을 듣는 건 아니고요. 에피소드를 다운로드해서 내가 저장해가지고 듣는 겁니다. 즉 인터넷이 연결이 안 된 상태에서도 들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여러 가지 어플이 있지만 가장 대표적인 건 애플 팟캐스트가 있고요. 아이폰 유저들은 기본 앱으로 들어가 있는 거고요. 또 스포티파이라고 해서 한국에서도 서비스를 시작했죠. 역시나 팟캐스트는 무료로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수많은 듣기 자료 중에 왜 하필 티처조는 팟캐스트를 추천하냐, 그 이유와 장점을 제가 추리고 추려서 세 가지로 압축해 봤습니다. 이게 왜 좋은지 알아야 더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거든요. 첫 번째 이유는 눈, 손, 발이 자유로운 영어 듣기 도구라는 겁니다. 뭐야, 갑자기 눈, 손, 발이 왜 나와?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요. 일단 눈이 자유롭다는 건 뭐냐? 꼭 눈으로 보지 않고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운전하면서 들을 수 있고요. 또한 다른 걸 하면서 들을 수가 있겠죠. 이 시각을 빼앗기지 않고 영어를 들을 수 있다는 게 엄청난 장점입니다. 두 번째 손은 뭐냐면요. 여러분이 어떤 물건을 들고 다니건 또 심지어 운전을 하건 설거지를 하건 집안일을 하건 청소 빨래를 뭘 하든 간에 손이 자유롭다는 건 무언가를 배울 때 굉장한 혜택입니다. 그래서 팟캐스트가 너무 좋은 거고요. 또 하나는 발이 자유롭다는 건 여러분이 출퇴근용으로 혹은 산책하면서 다른 걷기를 하면서도 들을 수가 있겠죠. 이렇게 내가 한국 땅에 있지만 언제나 귀에서는 영어가 들릴 수 있는 그런 나만의 영어 몰입 환경을 조성할 수 있다는 겁니다. 눈과 손과 발이 모두 자유로운 그런 영어 콘텐츠는 팟캐스트가 유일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오직 영어의 소리와 내용에만 집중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는 건데요. 유튜브 영상을 보는 것도 영어 학습에 도움이 되고요. 미드, 영화, 리얼리티 쇼 같은 것들 전부 다 영어에 도움이 되죠. 하지만 영어 소리에만 집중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시각적인 정보가 되게 많이 들어오고 인간은 보이는 거에 되게 약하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집중력이 분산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팟캐스트는 보고 싶어도 보이지 않기 때문에 오직 영어 고유의 소리에밖에 집중할 수가 없어요. 그 말은 즉슨 나의 모든 에너지가 영어 소리에 가기 때문에 내 영어 듣기 실력을 올리기에 굉장히 유리한 면이 있다는 거죠. 우리가 무언가를 이해할 때 비언어적인 요소들이 굉장히 도움이 되지만 때론 그로 인해서 내가 듣기 실력만 늘리고 싶을 때 이게 방해가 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오직 영어 소리와 내용에만 집중할 수 있다는 게 팟캐스트의 대단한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장점은 팟캐스트는 거의 뭐 99%가 무료 콘텐츠이고요. 간혹 유료가 있긴 하지만 우리가 영어 공부할 때 굳이 유료로 쓰면서까지 배울 필요는 없습니다. 너무 콘텐츠가 방대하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중간에 유튜브 같은 경우나 다른 것들은 광고가 들어가 있잖아요. 팟캐스트도 들어가 있긴 하지만 그 광고까지도 영어로 듣기 때문에 사실 그것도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광고도 거의 없다고 장점으로 골라봤고, 마지막으로는 대본을 암기해서 하는 영화나 드라마 같은 것과는 좀 다르다는 차이가 있어요. 즉 가장 자연스럽고 부드럽고 진짜 실생활에서 원어민들이 쓰는 그런 영어 문장들을 우리가 건질 수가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짜여진 각본이 아니라 그냥 원어민들이 말하는 걸 할 수 있다는 거죠. 물론 팟캐스트 녹음할 때도 대략의 가이드라인은 잡고 하겠죠. 그 녹음하는 호스트가요. 하지만 완벽한 대본을 준비해서 그냥 따라 읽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겁니다. 그래서 자연스러운 영어를 만나기에 너무 좋은 팟캐스트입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이 세 가지 장점이 너무 좋죠. 자, 그런데 이게 그냥 좋다고 해서 바로 뛰어들면 반드시 이런 실수를 하게 됩니다. 그 실수를 제가 바로 잡아드릴게요.
팟캐스트를 들으면서 대표적으로 하는 실수 3가지가 뭐냐면, 첫 번째는 이 전체 스크립트를 암기하려고 덤비는 사람들입니다. 제가 오늘 추천할 팟캐스트에도 이게 대본이 나와 있거든요. 무료로 제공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아싸 대본 구했다. 이제 이거 출력해가지고 아이패드에 넣어서 하나하나 한 문장 한 문장 꼼꼼히 따져가면서 읽어야지 라고 하겠지만, 팟캐스트는 대부분 20분, 30분 분량의 오디오 클립이기 때문에 이거를 다 듣는 게 너무나 압박입니다. 즉 전체 스크립트를 암기하겠다고 덤비잖아요. 그럼 어떻게 된다? 지쳐서 포기하게 됩니다. 아무리 좋은 자료도 방법이어도요, 중간에 포기하게 되면 그 가치가 사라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전체 스크립트를 암기하는 거 완전 비추입니다. 두 번째는 뭔가 라디오라고 하면요, 우린 아직까지도 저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뉴스나 시사 이런 토픽 위주로 들어야 될 것 같은 압박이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실시간으로 벌어지는 막 전쟁 이야기도 들어야 될 것 같고, 막 금융 이야기 들어야 될 것 같고, 어려운 토픽이라고 자꾸 연결짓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어려워서 금방 포기해버려요. 우리나라 정치 소식도 잘 모르는데 해외 돌아가는 소식을 내가 잘 듣는다? 이거 배경 지식이 없으면 또 금방 포기하게 됩니다. 물론 예외적으로 국제 정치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괜찮아요. 하지만 그거는 영어를 잘하고 나서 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즉 어려워서 포기하게 되니까요. 뉴스 시사 토픽보다는 영어 학습용 팟캐스트나 아니면 정말 내가 좋아하는 관심사 위주로 듣는 거를 추천합니다. 세 번째는 한 토픽만 계속 주구장창 반복해서 듣는 건데요. 이것도 역시나 지루해서 포기하게 됩니다. 물론 반복 듣기라는 건 영어 듣기 학습에 좋은 방법 중 하나예요. 저도 이따 알려드릴 겁니다. 추천해드리는 방법이지만 이것만으로 팟캐스트를 이용하는 건 그닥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지루해서 포기하게 되니까요. 이 세 가지만 미연에 방지해도 여러분 팟캐스트를 10분 활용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궁금하시죠? 도대체 이렇게 좋은 팟캐스트에서 티처조가 추천하는 게 뭐냐? 그 세 가지를 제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리스닝 타임이라는 팟캐스트인데요. 미국 사람이 운영하는 거고요. 영어 티칭도 10년 이상 하신 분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멕시코 와이프를 만나서 Spanish가 되게 유창해요. 그러면서 외국어를 배웠던 경험들을 많이 녹여서 그 주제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해주십니다. 또한 아주 천천히 말하기 때문에 영어 초급자가 들을 때 되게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목소리가 약간 저음이어가지고요. 듣기 편하고요. 남자 호스트입니다. 이따 뒤에서 조금 자세히 얘기해 드릴게요. 두 번째는 Into the Story라는 팟캐스트인데요. 이건 캐나다 사람인데 현재 스페인에 살면서 이 팟캐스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건 여성 호스트고요. 이 팟캐스트의 가장 큰 장점은 Into the Story라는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스토리텔링을 위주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본인 이야기도 하지만 어느 한 게스트를 초대해가지고요. 그 게스트의 스토리를 하나씩 풀어가요. 그래서 너무너무 빨려 들어가고 재미가 있습니다. 역시나 영어 공부용 팟캐스트이기 때문에 중간중간 단어의 뜻도 알려주고요. 간단하게 해설도 덧붙여 주시거든요. 그게 또 이해를 돕는데 정말 좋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관심사로 키워드를 찾는 겁니다.
제가 세 번째는 일부러 추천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1번, 2번은 약간 영어 공부용 팟캐스트거든요. ESL 팟캐스트라고 불리기도 하고요. 근데 이것만 들으면 진짜 영어권 사람들이 듣는 팟캐스트를 들을 기회가 사라지더라고요. 그런데 너무 어려워서 덜컥 겁이 나잖아요. 바로 내가 이런 진짜 빠른 속도의 영어를 들어야 한다는 게. 그런데 관심사가 있고 내가 기존의 배경 지식이 어느 정도 갖춰져 있다면 그걸 들어도 괜찮다고 저는 봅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돈에 관심이 있다면 머니, 뭐 investment, economy 이런 걸로 찾아보시면은 정말 쏟아지고요. 두 번째는 패션 같은 거나 뷰티 이런 거 관심 있으신 분들은 검색만 넣어도 그냥 가장 인기 많은 거 한 5개 중에 하나 들어보시고요. 호스트 목소리가 좋고 그다음 토픽 같은 게 내가 관심이 있는지 분량이 좀 적당한지 그런 거 다 고려해 보셔가지고 들으시면은 이 찾아가는 재미가 있습니다. 제가 딱 정해주는 것도 좋지만 요 딱 하나 정도는 제가 우연에 기댈 수 있는 여지를 좀 드릴게요. 이게 또 영어를 내가 스스로 알아갈 수 있는 그런 재미가 있는 거거든요. 이게 또 내가 스스로 발견하는 그런 기쁨도 있는 거니까 이 1, 2, 3번을 제가 추천해 드립니다. 이 중에서 제가 리스닝 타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짚어드릴게요. 제가 가장 추천하는 팟캐스트이기 때문이에요. 티처조의 one pick은 리스닝 타임이라는 팟캐스트인데요. 이렇게 저는 애플 팟캐스트로 듣고 있어서 이 스마트폰으로 많이 듣거든요. 이렇게 제목이 있고요. 에피소드가 있고요. 이렇게 항상 토픽들이 올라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보기란을 누르면은 이렇게 쭉 나와 있어요. 또 이 사람이 운영하는 유료 팟캐스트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트랜스크립트라고 있죠. 이 구글 드라이브로 연결이 되는데 이때 방송에 나왔던 모든 영어 스크립트를 무료로 제공합니다. 그럼 내가 혹시나 궁금했던 말들을 찾아가지고 정확한 영어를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렇다고 무작정 듣기 전에 막 출력해서 막 달달달 공부하거나 독해처럼 하지 마시고 일단 한번 들어보고 내가 관심 있는 주제고 내가 한 절반 이상 들린다. 그때부터 이 트랜스크립트를 다운받아가지고 중간중간 공부해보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참고로 이렇게 매번 다운받는 게 번거롭다면 이분이 유튜브도 같이 운영하세요. 유튜브에는 이 화면에 이 트랜스크립트가 다 무료로 올라가 있거든요. 계속해서 화면이 전환하면서 영어 스크립트를 다 올려주십니다. 당연히 너무 배우기 좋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말 속도를 굉장히 천천히 해주세요. 너무 느린 사람은 1.25로 속도를 조절해서 들어도 괜찮고요. 더 빨리 듣고 싶은 사람은 1.5배속까지 하셔도 괜찮습니다. 일상적인 얘기뿐만 아니라 언어 학습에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해주세요. 그래서 그런 것도 같이 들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무료니까 꼭 한번 이 방송이 끝나자마자 다운받아서 들어보세요. 그럼 제가 초급자에게 추천하는 이 팟캐스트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자세히 또 알려드릴게요. 팟캐스트를 200% 활용하는 5단계 방법으로 제가 정리해봤는데요. 1단계는 공간과 팟캐스트를 연결하는 작업을 하는 겁니다. 저의 개인 경험으로 비추어 봤을 때 저는 출퇴근할 때마다 듣는 팟캐스트를 따로 정해놨습니다. 출근할 때는 A란 팟캐스트를 듣고요. 퇴근할 때는 B란 팟캐스트를 들었어요. 이렇게 하니까 고르는 거에 대한 스트레스도 없고요. 오늘 내가 들을까 말까 하는 그런 저항도 없습니다. 그래서 아, 전철 탈 때는 이 A란 팟캐스트 들으면 돼. 이런 식으로 따로 고민을 안 하는 거죠. 그리고 제가 샤워할 때 듣는 팟캐스트 따로 있거든요. 제가 화장실 딱 아침에 들어갈 때는 스마트폰 바로 켜서 터치 한 두세 번 하면은 바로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공간과 팟캐스트를 연결해서 영어 노출을 많이 많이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양을 늘리는 방법이라고 제가 초반에 말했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는 반복 듣기 팟캐스트 토픽과 흘려듣기 팟캐스트 토픽을 구분하는 겁니다. 저는 이걸 개인적으로 한 3대 7이나 2대 8 정도의 비율이 좋을 것 같아요. 즉, 한 달에 한 두 토픽 정도는 반복해서 듣는 팟캐스트의 에피소드를 정해 놓으세요. 그거를 10번, 20번, 30번 막 듣는 겁니다. 근데 저는 그것만 하는 건 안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나머지 70, 80%는 그냥 랜덤으로 내가 좋아하는 팟캐스트를 그냥 복습 없이 그냥 쭉 듣는 겁니다. 이렇게 비율을 나눠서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반복해서 들었던 거에 대한 영어 단어나 표현들이 새로 들을 때 흘려 들으면서 반드시 만나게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복습을 하면서 다른 맥락에서 같은 영어 표현을 반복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누군가는 반복 듣기만 해라, 누군가는 흘려만 들으면 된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도 있다며 저는 둘 다 반대고요. 반복과 흘려를 비율을 나눠서 둘 다 해보자. 저는 이게 더 스마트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들리는 대로 중얼거리는 건데요. 영어 소리에 계속 듣다 보면은 이 소리에 대한 노출을 많이 하기 때문에 발음에 무조건 도움이 돼요. 그래서 내가 알고 있는 발음을 고집 부리는 게 아니라 들리는 대로 그냥 흉내내 보는 겁니다. 목소리를 크게 내는 것도 좋지만 주변의 상황에 여의치 않다면 입모양만 내도 괜찮고요. 아니면 입모양을 따라하면서 동시에 머릿속에 영어 타자 치듯이 영어 단어를 한번 떠올려 보는 것도 괜찮고요. 저는 산책하면서 <laughs> 막 크게 따라했던 기억도 나고 마스크 뒤에 가려가지고 소근소근 따라했던 그런 기억도 납니다. 중간중간 들리는 대로 한번 따라해보는 게 너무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네 번째는 뭔가 남는 게 없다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더라고요. 남는 게 없는 사람들은 약간 성향상일 수도 있고 아니면 좀 공부하는 걸 좋아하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느는 느낌이 나지 않아서 약간 꺼려하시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위한 대안은 암기용 한 문장, 세 문장 정도를 계속 모아나가는 겁니다. 내가 팟캐스트 에피소드 한 편을 들을 때마다 내가 speaking으로 꼭 써먹고 싶은 문장을 적으세요. 그리고 그거를 한 문장에서 세 문장씩 모아나가는 겁니다. 그러면 어쨌든 팟캐스트 하면서 한 문장이라도 남겠죠. 이 자체가 뭔가 배우는 재미가 있습니다. 15분짜리를 듣는데 이 중에 한 문장만 남기라고 하면은 되게 신중하게 고를 거 아니에요. 이거를 고민하는 과정에서도 영어 실력이 늡니다. 그래서 암기용 한 문장, 세 문장 정도 외우는 거 추천해드리고요. 이 이상은 또 비추입니다. 팟캐스트의 본래 역할을 상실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나치게 많은 문장을 외우는 건 역시나 비추입니다. 다섯 번째는 이제 토픽을 듣잖아요. 제가 최근에 들은 게 탤런트란 그런 토픽이었거든요. 그럼 10분, 15분 동안 그 재능에 대한 영어를 많이 많이 들었겠죠. 그러면 그걸 가지고 내가 한 5문장, 10문장 정도짜리 영어 일기나 에세이를 써보는 거예요. 이때 팟캐스트에 들었던 내용이 조금씩 나오기도 하겠죠. 그 비슷한 아이디어니까요. 하지만 똑같은 문장으로 나오진 않을 겁니다. 내가 평소에 알고 있던 영어 문장으로 다르게 풀어서 써보겠죠. 이렇게 어떻게든 내가 이 토픽에 대한 내 생각을 한 번이라도 정리해보면은 역시나 다음에 비슷한 주제가 나올 때 잘 들리겠고요. 내가 이거에 대한 일기나 말하기로 연결할 때도 훨씬 유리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영어 초급, 중급 단계에 있는 사람이라면 이 1, 2, 3, 4, 5단계로 팟캐스트를 활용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무작정 듣는 것보다는 이게 훨씬 더 좋을 거라고 봅니다. 여러분, 방법은 심플하지만 그게 꼭 이지한 건 아니란 말이 있잖아요. 그거를 꾸준히 실행하는 건 너무 어려운 일이니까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팟캐스트를 당장 다운받으셔가지고요. 한번 여러분의 영어 공부 루틴에 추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어느 순간 영어가 천천히 들리기 시작할 거고 영어 귀가 뚫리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실 겁니다. 제가 16년 동안 영어를 가르치면서 이런 방법과 자료, 정보들을 많이 모아놨어요. 이것들을 제가 하나하나씩 또 풀어드릴 거니까요. 이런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어로 생각하고 영어로 말하게 도와주는 러너블 영어 강사 티처 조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